지역의 현안을 지역의 관점에서 풀어보는 현장 속으로입니다. 오늘은 경기국제공항 문제 짚어보겠습니다. 군공항 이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에 따라 2017년 예비 이전 후보지 지정 이후 6년째 갑론을박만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경기도가 내년 8월 완료를 목표로 최근 관련 연구 용역에 들어갔습니다. 경기도는 이번 용역을 통해 항공수요와 산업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복수 후보지를 제시한다는 계획인데요. 경기국제공항 유치는 김동연 경기도지사의 공약사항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화성시는 수원 군공항 피해 지역이자 동시에 이전 후보지로 거론되면서 지자체 간 또 주민 간 갈등이 끊이지 않았는데요. 오늘은 석호현 국민의힘 화성시병 당협위원장님을 모시고 경기국제공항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위원장님 먼저 오늘은 그 경기국제공항에 관련해서 해법을 좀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네.
그 수원 군공항 이전 계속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 수원 군공항 이전 문제에 대해 어떤 입장이신지 듣고 싶습니다.
일단 화성시와 수원시 갈등보다는 더 큰 것이 있습니다. 큰 문제는 화성시민의 민민 간의 갈등입니다. 군공항 이전 후보지로 거론되는 서부 지역의 반대도 타당하고, 지난 60여 년간 군공항 주변 소음으로 고도 제한 등 28만 명 피해 주민이 이 지역은 병점, 진안동, 화산동, 봉담 피해 주민의 보상 대책도 마련되지 않는 상황에서 이전이냐 찬성을 외칠 수밖에 없는 태안 동부 지역의 주민들의 주장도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쉬운 것은 화성시의 공식 대응에 현 군공항 위치에 있는 동부권 피해 주민들을 배려하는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한 민민 갈등은 화성시가 방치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스러움이 있습니다.
네, 그 수원 군공항 이전에 대한 뭐 찬성 의견, 반대 의견 다 일리가 있다는 그런 말씀이신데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원장님 이전에 찬성하시는 입장이시지 않습니까?
네.
왜 이전에 찬성하시는지.
지난 2020년 총선 당시에도 제가 밝혔습니다. 군공항 이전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어디로 이전해야 할지 정하지도 못하고 있는 화성시가 피해 지역 주민에 대한 대안을 내놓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 이상 화성시 동부 지역 주민들의 피해를 방치할 수 없다는 것이 제 이야기입니다.
그 경기국제공항 건설에 대한 경기도 움직임이 최근에 좀 있었습니다.
네, 보고 있습니다.
김동연 경기지사의 사실 공약사항이기도 하고요.
네.
그동안은 사실 수원시만 적극적으로 나서는 입장이었는데요.
네.
그 경기도의 움직임에 대해서는 일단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지난 6월 28일 날짜였던가요? 열린 그 제369회 경기도의회 정례회의에서 경기도 국제공항 유치 및 건설 촉진 지원 조례안이 통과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경기국제공항 건립 사업이 수원 군공항 이전과 별개 사업으로 군공항 이전 문제는 일단 보류해두고 민간공항 신설만 추진하는 형태입니다. 하지만 누가 보더라도 근본적인 문제점을 잠시 덮어두는 형태이기에 얼마나 실효성이 있을지 우려스럽습니다.
네, 경기국제공항 건설에 대해서는 긍정적 또는 부정적 의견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위원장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경기도에서 계획하고 있는 경기국제공항은 정책 연구 단계이기 때문에 기본계획이 수립되지 않은 구상 수준입니다. 현 단계에서 긍정적인 부분이나 부정적인 부분을 언급하는 것은 시기상조가 아닌가 싶습니다. 실증적 사실관계 확인이 선행된 후에 긍정적인 부분과 부정적인 부분을 언급하는 것이 맞다고 싶습니다.
경기도가 최근 용역을 통해 복수 후보지를 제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네. 그 위원장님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결국 복수 후보지란 게 특수 지역인 수원 군공항 이전을 위한 화성시 화홍지구를 언급하고자 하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경기도가 수원시와 화성시에 좀 더 솔직해졌으면 합니다. 수원 군공항 이전을 위해서 이전 지역에 필요하고 그 대상지가 화성시 화홍지구이니 피해 대책과 그에 상응하는 개발 혜택을 제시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공감대 형성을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그 경기국제공항이 화성 시민에게 어떤 의미인지 또 수도권 주민에게 어떤 변화를 줄 것인지 궁금합니다.
수원 군공항 이전은 반드시 되어야 합니다. 군공항 이전을 위한 대안으로 경기국제공항을 유치를 추진하는 것은 민민 갈등을 제기되고 아무런 대안이나 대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는 상황보다는 그나마 현실적 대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신공항 추진과 동시에 우정에서 봉담을 그리고 병점과 동탄을 잇는 철도망을 구축해 화성시 동서간에 연결하는 지역 발전의 변화를 추진하고 신공항 이전 개발 관련 제반 사항을 화성시가 주도한다면 주민들로부터 설득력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한 수원시가 개발 이익금을 이전에 투자한다는 명분을 내세워 조급한 사업 추진을 종용하기보다는 그 이전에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수원시가 운영하는 음식물 처리장이나 하수 처리장 같은 시설에 대한 동부권 화성 주민들에게 피해를 야기시키고 있는 이런 환경 문제를 먼저 어떻게 해결하고 논의를 통해서 화성 시민과 함께 손을 맞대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네, 뭐 오늘 그 경기국제공항과 관련된 여러 가지 말씀 감사드리고요. 뭐 시청자들도 위원장님 말씀 들으면서 그 경기국제공항에 대한 이해도를 한층 높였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 바쁘신 시간 스튜디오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주제로 만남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화성 시민들의 이야기를 할 수 있게끔 마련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예, 현장 속으로 지금까지 경기국제공항 해법과 관련해서 석호현 국민의힘 화성시병 당협위원장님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